이번엔 이제 세 번째 오백사십 도 돌기 한번 해볼 건데요. 이거는 음, 발하고 뭐 여성하고 어렵지는 않은데 이제 손목이, 이 리드 손목이 이제 이게 이게 이 손목이 여성분이 상당히 유연해야 돼요. 이렇게 그 여, 남성 머리를 어쨌든 이렇게 뭐 이렇게도 넘기겠지만 어쨌든 또 이렇게도 넘겨요. 여성 남성 머리를 이렇게도 쓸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손목이 뻣뻣한 사람들은 이게 안 넘어가요. 손목이 뻣뻣한 사람들은 고추도 이렇게 하려고 그래요. 그러면 여, 남성이 하고 싶은 기술을 못해요. 남성이 아 머리를 지금 남성 남성이 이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네, 이렇게 이렇게 요, 요 기술을 쓰고 싶을 때는 손목이 남 여성이 이렇게 낭창낭창해야 돼, 손목이. <laughs> 저희가 손목이 뻣뻣하면 이 기술을 못해요. 자, 한번 예 어떤 기술인지 한번 일단 보고 남녀 남녀 솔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일단 자기들로 보내주시고요. 다섯, 여섯 했어요. 그 다음에 나, 여, 남성이요. 손목을 머리 이렇게 머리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릴 거예요. 손 지금 손등으로 손등으로 지금 남, 남성 머리를 쓰다듬었어요. 하나, 둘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손이 이렇게 몸이 몸하고 팔하고 이렇게 좀 across가 돼요. 이게 조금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걸리게 돼. 그다음에 그러면 또 셋, 넷 이제 돌면 이렇게 돌게 되면 이 팔이 어쩔 수 없어요. 이거는 여자가 알고 하는 게 아니라 내 어깨로 어깨로 이렇게 하게 되면 셋, 넷. 그 다음에 다섯에서 머리를 들어줘. 다섯, 여섯. 그 다음에 또 하나, 둘 또 쓸게요. 하나. 이번에 체인지는 없어요. 셋, 넷. 또 머리 위. 또 쓰고 셋, 넷. 머리 위. 쓰고 셋, 넷. 머리 위. 근데 이게 보이게 안 보이게 조금 이게 body로 이게 밀 이게 body가 하나 둘 손만 보이시겠지만 지금 이 팔꿈치가 지금 남성의 이렇게 어깨까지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남성 이렇게 밀면 여, 여성이 이렇게 남성이 밀었는데 여성은 이렇게 지나가면서 저쪽 방향을 보게 돼요. 자, 셋, 넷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다섯, 여섯에 이제 남성이 또 이제 머리를 이렇게 들어줘요. 그러면 다섯, 여섯, 예. 다섯, 여섯. 그 다음에 또 하나, 둘 때 또 남성이 또 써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예. 하나, 둘. 그 다음에 또 셋, 넷일 때 이렇게 내가 이 어깨로 이걸 이렇게 밀게 돼요. 여기를 밀게 돼요. 참 별, 별 신호를 다르죠. 셋, 넷. 그리고 다섯, 여섯일 때 보세요. 여기 등, 등끼리 이렇게 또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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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진짜 이렇게, 이렇게 가요. 몸, 이게 body, body로, body로 이제 저, 예, 좀 리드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이 고난이도는 단순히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. 눈에 안 보이는 리드가 더 많아요. 그러니까 그 정도로 호흡이 맞아야 돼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자, 일단 셋, 넷, 다섯, 여섯 했어요. 그 다음에 손을, 손등을 남성 머리를 이렇게 쓰고 하나, 둘, 그 다음에 셋, 넷, 그 다음에 지금 등가 만나요. 등가 만나야 돼. 그 다음에 다섯, 여섯, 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. 남자, 네, 남자 솔로 동작 한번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머리 넘기고요. 그 뭐, 넘겼을 때 이제 좀 여기서 조금 이렇게 손등이 여성 머리를 이렇게 스치게끔 이렇게 하나, 둘, 그 다음에 셋, 넷, 그 다음에 다섯, 여섯 넘겨주고 또 한번 머리 쓰, 쓰게끔 하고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그리고 자비게 하시면 되겠어요. 한번, 예, 여성은 그냥 또 저기 자루 돌기 다섯 번 했어요. 예, 그러니까 뭐, 이거는 뭐 또 할 필요가 없, 예, 예, 연습하실 건 없고요. 손, 손만, 손목만 좀 유연하면 돼요. 손목만. 시작. 손목이 셋, 넷. 손동작 자세히 좀 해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하면 그냥 똑같이 넘겨요. 남성이 손을 잡지 말고, 그 다음에 하나, 둘, 얼른 손 이렇게 뒤집어야 돼요. 이렇게 뒤집듯이 손등이 이렇게 되듯이. 그리고 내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시작. 하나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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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 자, 이렇게, 예, 고난, 아, 이게 조금, 예, 어, 조금 고, 고난이도 기술을 한번 배워봤습니다. 한번 연습도 해보시고요. 다음에는 한번, 아, 좀 음악 좀 맞춰서 좀 화려하게 좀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열심히들 하시고요. 꼭 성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